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전원선에 사용할 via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할 via의 크기는 drill size 0.4mm 그리고 pad size 0.8mm입니다. 그럼 시작을 해 보도록 할까요? 먼저 pad editor를 실행을 해 놓았습니다. 파일에 New를 선택하시고요. 작업 디렉터리를 설정한 후에 pad stack의 name을 작성을 해 볼까요? Via 04D drill size 0.4mm에 08P pad stack의 사이즈 0.8mm를 의미를 하는 via 04D 08P로 네이밍을 하도록 하고요. Pad stack usage에서 우리는 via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OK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사용할 pad stack을 선택해라 라고 하는 첫 번째에서 우리는 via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용할 geometry는 circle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자동 설정이 되어 있지요. 그리고 아래의 단위는 밀리미터로 하도록 하고요. Accuracy는 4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드릴 탭을 클릭을 하시면 되겠죠. 드릴 탭에서 hole type은 circle, 그리고 finish diameter는 drill size는 0.4mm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 공차 tolerance는 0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hole slot plating에서 도금 여부에서 plated 도금을 해 주셔야 되겠죠. Via는 도금을 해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drill symbol 탭으로 이동을 하셔서 Type of Drill Figure는 circle로 선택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Characters는 작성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리고 Drill Figure Diameter는 0.4mm가 되겠습니다. 다음 Design Layers 탭으로 이동을 해서 Begin Layer의 Regular Pad를 설정을 해 보도록 할까요? Geometry는 circle이 되겠고요. Diameter는 0.8, pad stack의 사이즈는 0.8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Default Internal과 End Layer도 동일하게 카피를 해서 붙여넣기를 해 주시면 되겠지요. 그러면 동일하게 Default Internal과 End Layer까지 입력이 됩니다. 다음은 Thermal Pad가 되겠습니다. Thermal Pad의 geometry 또한 서클, 그리고 diameter는 Regular Pad에 0.1을 더한 0.9를 가져가시면 되겠지요. 카피를 해서 나머지도 그대로 paste 붙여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rmal Pad에 이어서 NT pad 또한 동일한 서클 0.9 사이즈로 이와 같이 입력을 해 주시면 되겠지요. 다음 Mask Layers 탭으로 이동을 해서 Solder Mask Top과 Solder Mask Bottom 또한 우리는 Geometry circle의 diameter는 Regular Pad에 0.1을 더한 0.9로 여러분들께서 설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Copy and Paste를 통해서 solder mask bottom까지 우리는 작성을 했습니다. Options에서 Suppress Unconnected Internal Pads 체크를 해서 최적화를 해 주시면 되겠죠. 이와 같이 해서 우리는 drill size 0.4mm 그리고 pad stack size 0.8mm 짜리의 via를 생성을 했습니다. 이 via는 PCB artwork에서 파워, VCC 혹은 ground net의 via 생성 시 사용이 될 것입니다. 파일에 save 해 주시면 우리는 아래 pad stack의 우리 작업 디렉터리에 via 04d08p.pad로 saved 저장이 됐다라는 메시지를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